4월 총선이 이제 일주일도 남지 않았습니다. 과학계가 4차 산업혁명을 준비할 각 당의 총선 공약을 분석했더니 내용은 부실하고 전문가 영입 등 모든 면에서 기대 이하라는 평가입니다. 보도에 최소라 기자입니다.
코로나19 확산에 맞춰 감염병 대책이 각 당 과학기술 공약의 핵심을 차지했습니다. 감염병 전문기관 설립, 백신과 치료제 개발 예산 확대, 음압병상 확충 등 다양한 공약이 제시됐습니다. 그러나 코로나19 대책을 제외하면 과학기술 공약의 내용과 질 모두 낙제점이라는 평가입니다. 우선 주요 정당의 10대 공약 가운데 과학기술 공약이 차지하는 비율은 6%에 머물렀습니다. 내용 또한 4차 산업혁명 관련 기술을 포괄적인 공약으로 나열했을 뿐 구체적 실행계획이나 과학기술계 현안은 눈에 띄지 않는다는 지적입니다.
정작 과학기술계가 당면한 여러 가지 문제들, PBS 문제라든지 기초과학 강화라든지 그리고 정년 환원이라든지 굉장히 많은 산적한 문제들에 대해서는 지금 전혀 언급이 없고.
대규모 예산 투입 없이도 정부와 정치권이 가장 먼저 할 수 있는 규제 혁신 공약이 빠진 것도 문제로 지적됐습니다.
규제 영역은 사실 굉장히 공적인 영역이고 입법부나 행정부가 이니셔티브를 쥐고 하지 않으면 굉장히 풀어나가기 힘든 난제들이 많은 영역인데, 이런 부분에서 규제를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한 고민 없이.
특히 총선 후보자 가운데 과학계 출신 인사가 20여 명에 불과한 점 등 정치권에 과학기술 전문가가 없다는 점이 근본적 문제점으로 뽑혔습니다.
각 정당의 정책 개발 또는 공약 개발하시는 분들에 있어서 전문성이 부족한 것을 드러내지 않았느냐.
결국 이번 총선 공약과 후보를 종합하면 과학기술계 홀대 현상이 전혀 개선되지 않고 있다는 것이 과학계 전반의 시각입니다. YTN 사이언스 최소라입니다.